명신산업 자회사 상장으로 엠에스오토텍이 급등해버렸죠. 그죠? 그리고 테슬라가 엄청 급등했으니까. 그죠? 예, 그러면 뭡니까? 이번에 테슬라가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오늘 또 엄청나게 급등했잖아. 지금 뭐 몇 프로 정도 급등을 했냐면 한 칠십 퍼센트 올랐어요. 지금. 어느 정도 급등했냐. 어제 오 점 삼이 퍼센트 급등했단 말이에요. 테슬라가. 테슬라 차트 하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잘 보세요. 테슬라 이게 차트예요. 테슬라죠 이게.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갔단 말이에요. 지금 테슬라가. 보이시죠? 테슬라가 지금 칠십 퍼센트 지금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뭐 삼백칠십 달러에서 육백오십팔 달러. 전기차 하나는 잘 잡으면 땡 잡는 뭐 대박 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단 말이에요. 칠십 퍼센트가 아니죠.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팔십 퍼센트. 테슬라가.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팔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 그죠? 테슬라가 테슬라 팔십 퍼센트 상승. 그러면 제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명신산업이 명신산업이 상장을 하면서 명신산업이 상장을 하면서 엠에스오토텍이 더블을 갔으니까 이 종목을 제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제가 오늘의 테슬라 종목 급등하겠습니다. 제이의 명신산업을 제가 오늘 빅데이터 종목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다 가입하세요. 다들 아셨다 일 번. 다들 아셨습니까? 지금 방문 빨리 옮겨야 돼요. 다들 아셨다 일 번요. 예. 예, 수익 나시면 다들 가입하셔야 됩니다. 최소 제가 이십 퍼센트짜리 드릴 거예요. 최소 기본 십 퍼센트, 많이는 삼십 퍼센트, 좀 크게 보면 오십 퍼센트까지. 예. 이 종목을 하나 보겠습니다. 곧 있으면 삼기 이브이가 상장을 한단 말이에요. 삼기 이브이가 명신산업처럼 삼기 이브이, 삼기 이브이가 상장한단 말이에요. 곧 있으면. 아셨죠? 삼기 이브이가 곧 있으면 상장을 어, 네. 올려봅시다. 삼기 이브이가 삼시 아니죠? <laughs> 삼시, 삼기 이브이가 곧 있으면 상장한단 말이에요. 자회사 백 퍼센트. 그러면 삼기가 두 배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엠에스오토텍처럼. 엠에스, 엠에스 오토텍처럼 두 배 간단 말이에요, 이게. 그죠? 삼기 이브이가 상장을 하면 전기차. 삼기가 엠에스, 엠에스 오토텍처럼 두 배 상승 예상이 됩니다. 예. 명신산업이 상장, 상장 시 엠에스 오토텍이 두 배, 뭐 테슬라에 당연히 납품하고 있으니까요. 그 뭐 두 번째 치더라도 테슬라에 뭐 stamping, hot stamping 납품하고 있잖아. 삼기는 저기 배터리입니다. 이차전지. 지금 이게 십 년 동안 수주를 다 해놨어요. 지금 십 년. 삼기 이브이 보겠습니다. 그래서 삼기입니다. 삼기 이브이는 상장하지 않았으니까 상장하기 전에 삼기 잡아야 돼요. 더블 정도 나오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빅데이터 하나 보겠습니다. 삼기 빅데이터 하나 보겠습니다. 삼기는 엘지화학이 오천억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어요. 이천삼십 년까지 납품. 그리고 삼기 이브이가 사업 분할했습니다. 상장시키려고. 아셨죠? 수소차하고 전기차, 배터리, 엔드 플레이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중요한 게 뭐냐? 박영수 테마주입니다. 합류될 거예요. 아셨죠? 삼기 이브이 보시고 여러분들 대박 나시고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오늘 수익 많이 나시기 바랍니다.